안녕. 나는 미소라고 해. 나는 의료융합 관광과를 대표하는 캐릭터로 한글로는 미소, 영어로는 스마일, 한자의 아름다울 미와 밝을 소를 통합한 이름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비춘다는 의미야. 미소는 서비스인이 갖춰야 할 첫 번째 덕목인 미소와 세상을 아름답게 비춘다는 의미로 의료융합 관광인들이 지향하는 사명을 의미하고 있어.
근데 미소야, 의료융합관광과가 뭐야?
내가 자세히 알려줄게. 먼저 의료융합 관광과는 중국어, 일본어, 영어를 배우고 보건학교의 보건과 의료를 접목시키고 추가로 관광까지 배울 수 있어 관광과 의료를 융복합한 전문학과야. 정말 재미있겠지?
위기는 기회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작된 코비드 나인틴은 관광산업 전체에 많은 어려움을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위드 코로나 시대로의 전환으로 관광산업은 빠르게 회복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외적, 내적, 인적 쇄신과 더불어 새롭게 산업 구조 개편을 이룬 관광산업은 신세대의 관광인재 채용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왜 동남보건대학교 의료융합관광과일까요? 동남보건대학교 의료융합관광과는 한국을 대표하는 보건대학교라는 우리 대학의 특성과 삼십 년의 관광계열 학과 운영 및 산학협력을 통한 전공교육과 취업의 노하우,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관광 트렌드의 변화 및 디지털 플랫폼, 에이아이, 블록체인 등 첨단 기술의 융복합을 통한 관광 서비스 공급 구조의 변화에 적극 대응하기 위하여 창의, 혁신, 융합 인재의 양성을 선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세계 관광산업의 트렌드는 웰니스 관광으로 경험 중심 관광에 대한 관심의 증대와 함께 삶의 질 향상, 미래를 위한 소비가 증가되면서 웰니스, 휴식, 치유 형태로 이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웰니스 관광산업은 핵심 웰니스 관광산업, 연계 웰니스 관광산업, 지원 웰니스 관광산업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관련 산업의 범위가 매우 넓고 따라서 그 경제적 효과 또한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의료관광 왜 한국인가? 한국은 의료관광의 신흥 국제 허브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임상경험, 최첨단 의료기술, 합리적 가격, 신속하고 효율적인 진단, 최첨단 아이티 기반 의료 인프라 구축, 그리고 숙련된 의료 종사자가 확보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 정부는 의료관광을 핵심 전략 산업으로 정하고 의료관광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하여 해외 홍보 마케팅, 온 오프라인 통합 마케팅 채널 운영, 융복합 의료관광 상품 개발 및 판촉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웰니스 관광과 의료관광을 특성화한 동남보건대학교 의료융합관광과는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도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꿈을 의료융합관광과에서 찾으십시오. 저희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졸업 후에는 종합병원, 여행업, 호텔, 면세점, 항공승무원, 전공 심화 과정 및 대학원 진학으로 취업을 많이 나가고 있어. 자격증으로는 병원 서비스 코디네이터, 국내 여행 안내사, 호텔 서비스사, 각종 언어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어. 의료융합 관광과에서 만나자. 안녕.